라이딩할 때 블루투스로 듣기 좋은 한당의 바이크 공부 팟캐스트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바이크 지식을 채워드릴 진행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바로 프레임 슬라이더에 대해 좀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소중한 바이크 보호하려고 다는 건데 이게 뭐랄까 진짜 효과가 있는 건지 아니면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다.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네, 그게 아주 핵심이죠. 이게 넘어졌을 때 바이크를 정말 잘 지켜주는 건지 아니면 특정 상황에서는 오히려 더 큰 피해를 부를 수도 있는지 오늘 그 장단점을 좀 명확하게 짚어보면서 여러분 궁금증을 풀어드릴게요. 이 프레임 슬라이더라는 게 단순히 좋다 나쁘다 이게 아니거든요. 어떤 상황을 생각하느냐 그게 문제인 거죠.
그렇죠. 일단 기본적인 역할부터 좀 보면 넘어졌을 때 바이크가 땅에 직접 닿기 전에 이 슬라이더가 먼저 닿는 거잖아요. 그래서 충격이나 긁힘을 대신 좀 흡수해준다, 뭐 이런 보호대 같은 건데 특히 페어링, 그러니까 바이크 겉면 플라스틱 부품이나 프레임, 차대라고 하죠. 아니면 엔진 케이스, 이런 좀 비싸고 중요한 부품들 보호하려는 목적이 큰 거고요.
네, 맞습니다. 아주 정확하게는 제자리꿍 방지용 이렇게 부르는 게 어쩌면 더 맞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주유소에서 기름 넣었다가 아니면 주차장에서 잠깐 실수로 삐끗해서 넘어뜨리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정지 상태나 아주 느린 속도에서 넘어지는 상황. 여기서는 이 프레임 슬라이더가 확실히 보호 효과가 큽니다.
네, 아 그런 일상적인 상황들?
그렇죠. 그런 거 생각하면 아주 좋은 투자라고 할 수 있죠. 생각보다 그런 일이 흔하니까요.
하지만 뭐 바이크는 결국 달리는 물건이니까요. 속도가 붙기 시작하면 이게 상황이 훨씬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정확합니다. 속도가 높아지면 그 운동 에너지라는 게 엄청나게 커지니까요. 예측하기가 어려워지죠. 프레임 슬라이더의 효과는 정말 여러 요인에 따라 달라지는데 예를 들면 어떻게 넘어졌는지, 그냥 스르륵 미끄러지는 슬립 다운인가 아니면 바이크가 막 공중으로 튕겨나가는 그런 격렬한 하이 사이드인가 이것도 다르고.
아, 넘어지는 방식도 중요하군요.
네, 그리고 또 어디서 넘어졌는지 노면 상태도 중요해요. 아스팔트는 마찰은 심해도 비교적 평탄한 편인데 뭐 잔디밭이나 자갈밭 같은 부드러운 데서는 슬라이더가 푹 파고들면서 오히려 바이크가 막 공중제비 돌게 만들 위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속사고에서는 이게 뭐 만능 보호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변수가 너무 많아요.
그렇군요. 슬라이더 종류도 보니까 크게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컷 방식이랑 no cut 방식.
컷 방식은 페어링에 구멍을 뚫어야 하는 거 맞죠?
네, 맞아요. 페어링을 뚫어야 한다는 게 좀 단점일 수 있는데 대신 보통은 프레임에 더 직접 그리고 단단하게 고정이 되니까 구조적으로는 더 튼튼하다 이렇게 평가를 받습니다. 반면에 이제 no cut 방식은 별도 브라켓 같은 걸 써서 페어링을 안 뚫고 장착하는 건데 장착은 편하죠. 근데 이제 구조적으로는 컷 방식보다는 좀 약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많고요.
아하, 장단점이 있네요. 길이도 되게 다양하던데요. 짧은 것부터 엄청 긴 것까지 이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그것도 중요하죠. 보통 일반 도로 주행에서는 아까 말한 제자리꿍이나 저속 슬립 같은 상황에는 긴 슬라이더가 바이크랑 땅 사이의 공간을 더 많이 만들어주잖아요. 그러니까 페어링 같은 부분을 좀 더 넓게 보호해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아, 길면 공간 확보가 더 되는구나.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길면 길수록 넘어졌을 때 받는 힘도 더 클 테고, 그럼 고속에서는 더 쉽게 휘거나 마운트 볼트가 부러질 수도 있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지렛대 역할, 그걸 해서 바이크를 확 뒤집어 버릴 수도 있겠네요.
바로 그 점입니다. 네. 그래서 트랙에서 좀 타시거나 고속주행 즐기시는 분들은 오히려 짧은 슬라이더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페어링 보호 효과는 좀 떨어지더라도 바이크가 막 구르는 그런 위험을 줄이고 프레임이나 엔진 같은 핵심 부품 손상을 최소화하는 데 더 중점을 두는 거죠. 그러니까 뭘 더 중요하게 보느냐, 그 선택의 문제예요.
하긴 인터넷 커뮤니티 같은 데 글 보면 슬라이더 때문에 바이크가 더 심하게 굴렀다, 이런 경험담도 가끔 보이던데 이게 방금 말씀하신 그 지렛대 역할이나 아니면 뭐 재질 문제 이런 거랑 관련이 있는 거군요.
네, 어느 정도는 일리가 있는 얘기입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특히 긴 슬라이더가 부드러운 노면, 뭐 잔디나 흙 같은 데 걸리거나 아니면 슬라이더 자체 재질이 마찰력이 너무 높은 경우. 예를 들면 반짝이는 알루미늄이나 크롬 도금된 금속 재질 같은 거요. 보기엔 좋을지 몰라도 아스팔트랑 마찰이 너무 커서 미끄러지다가 땅에 확 걸리는 거죠. 그러면서 바이크가 공중으로 뜨거나 구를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와, 그럼 슬라이더 고를 때 재질을 진짜 잘 봐야겠네요. 어떤 재질이 좋은 거예요, 그럼?
보통 PERC이라고 부르는데 거기는 마찰력이 좀 낮고 내구성도 좋으면서 약간의 탄성이 있어서 충격을 좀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재질이어야 해요. 그래서 보통은 델린이나 나일론 같은 그런 합성 폴리머 계열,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이라고 하죠. 그런 걸 많이 씁니다. 반대로 아까 말한 알루미늄 같은 금속이나 아니면 카본 파이버, 이건 마찰 저항이 거의 없어서 부딪히자마자 깨져나가기 쉽거든요. 이런 건 슬라이더 재질로는 좀 부적합하다고 봐야죠.
그렇군요.
아, 품질도 중요하겠죠. 너무 싼 거는 좀 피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인데요.
맞습니다. 소위 뭐 이베이표다 이런 저가형 제품들 중에는 너무 약해서요. 제자리 꿍만 해도 슬라이더가 그냥 휙 돌아가면서 오히려 페어링을 깨트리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프레임 슬라이더는 확실히 좀 가격만큼 값어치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제대로 연구 개발해서 설계된 좀 믿을 수 있는 브랜드 제품을 선택하는 게 중요하고요.
역시 싼 게 비지떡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프레임 슬라이더 하나만 딱 믿기보다는 뭐 엔진 케이스 커버라든지 아니면 엑셀 슬라이더, 그 바퀴 축 보호하는 거요. 그런 다른 보호 파츠들을 좀 같이 달아주면 더 효과적으로 바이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프레임 슬라이더에 대해서 정말 깊이 알아봤는데요. 정리를 좀 해보자면 제자리꿍이나 저속 슬립 같은 좀 가벼운 사고에서는 분명히 유용한 보호 장비인데 고속 사고에서는 그 효과가 좀 제한적이고 오히려 특정 상황, 뭐 길이나 재질, 노면 상태 이런 거에 따라서는 위험을 좀 증가시킬 수도 있다. 이런 점을 꼭 기억해야겠네요.
그래서 어떤 종류를 고를지, 그러니까 컷이냐 no cut이냐, 길이는 어느 정도를 할지 이걸 신중하게 생각해야 하고 무엇보다 재질이랑 품질 이걸 꼼꼼히 따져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이 주로 라이딩하는 환경은 어떤가요? 시내 주행 위주신가요? 아니면 장거리 투어? 아니면 가끔 트랙을 즐기시나요? 당신에게 가장 우려되는 사고 유형은 뭔가요? 제자리꿍에서의 최대한의 보호가 고속주행 중에 어떤 잠재적 위험 증가보다 더 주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라이딩 스타일과 우선순위에 맞는 최선의 바이크 보호 방법은 무엇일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한당의 바이크 공부 팟캐스트는 여기까지입니다. 한당 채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